영상 초반에 광고를 건너뛰지 않고 십 초만 봐주시면 김프로가 맛있는 짜장면을 먹고 힘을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광고를 건너뛰면 김프로는 하루 종일 쫄쫄 굶게 될 거예요. <laughs> 개미들이 세력을 이기는 그날까지 모두 파이팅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이어서 자, 욕심 한번 보십시오. 우리 제자가 보내준 거를 카톡 내용을 그대로 옮겼습니다. 주말 강의와 핵심 강의를 보고 제가 정말 주제 파악을 못하고 미쳐 날뛰고 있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지역은 제가 이야기할 수가 없고, 어느 지역에서 제일 큰 약국에서 약사로 일하는 친구도 이분이 이제 서울대 나왔는 모양이에요. 서울대 나와갖고 약사 경력 이십 년인데 월급을 얼마 받느냐면 칠백만 원 받는데요. 예. 물론 실수령액은 더 적고요. 예. 근데 이 카톡을 준 제자가 저는 해선에서 하루 백에서 이백만 원 벌려고 터무니없는 망상에 사로잡혀 세력들이 부스러기로 주는 삼십에서 오십만 원은 쳐다도 안 보고 컷나고 정말 분수도 모르고 매매를 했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들 똑같죠? 예? 요즘 뭐 직전봉 중심 매매법만 계속 공부 중인데 정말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데 수팔이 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 중입니다. 새벽에 잠자느라 차트를 못 보고 아침에 일어나 확인해보니 역시 정말 신기하게 또 감탄하고 감탄해. 이건 뭐 별로 중요한 내용은 천 명 중 한 명, 어? 천 명 중 한 명, 만 명 중 한 명이라도 깨우치라고 해주시는 주말 강의와 핵심 강의 항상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어느 지역에서 제일 큰 약국에서 약사로 일하는 친구도 서울대 나와갖고 약사 경력 이십 년이라. 응? 월급 칠백만 원 받는데요. 실수령은 그거, 그거, 그보다 더 적어. 한 오륙백밖에 안 되겠죠. 그죠? 근데 자기는 하루에 백만 원, 이백만 원 벌려고 했대요. 예? 이분이 뭐 서울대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여러분들 서울대 나왔습니까? 예? 서울대 안 나왔잖아요. 제가 어? 복귀할 때도 여러 번 이야기했지만은 서울대 법대 나온 사람 중에 어? 행시 사시 뭐 모든 어, 고시를 다 합쳐갖고 삼십 퍼센트밖에 합격을 못한대요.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그 칠십 퍼센트도 전부 전국에서 전교 일 등 했던 사람 아닙니까? 서울대 법대 갈 정도면. 예? 변호사 못 된대요. 응?
여러분들, 여러분들 욕심의 끝이 어디 있어요? 어? 앞에 제가 이야기 드렸잖아. 여러분들 미친 사람은 성공한다고. 어? 아니 보세요. 어? 여러분들 지금 이거 갖고 불평불만해. 일주일에 여러분들 주말 강의 한 번 합니다. 맞죠? 한 번 하는데 지난주 일곱 시간이라. 요번 주는 일곱 시간이 될지 열 시간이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 하면 하루 한 시간이라 여러분들. 아니 하루 한 시간도 공부 안 하고 무슨 어? 한 달에 어? 칠백만 원, 천만 원, 이천만 원 벌려 해요. 도둑놈 심보 아닙니까? 그게 여러분들 욕심쟁이라 욕심쟁이. 예? 여러분들 욕심의 끝이 없어요. 왜? 공부는 안 하고 서울대 약대 나온 분이 여러분들 공부 안 했겠어요? 예? 그분도요 한 달 월급 실수령, 실수령액으로 하면 오륙백밖에 안 돼. 예? 해설은 공부하면 하루에도 오륙백 벌 수 있어요. 어? 이러한 좋은 기회가 있는데 일주일에 주말 강의 그거 꼴란 일곱 시간 몇 분 했다고 그걸 못 봐? 보지 마세요. 예? 제가 요즘 드는 어, 생각이 뭐냐 하면 주말 강의가 이제는 매니아층이 확실해졌어. 예. 이제는 볼 사람이 보고요. 공부 안 하는 사람은 제 강의 안 봅니다. 예. 저도 그게 좋아요. 예. 공부도 안 하는 사람 뭐 주말 강의 보면 뭐 안 하고. 예? 여러분들 욕심은요 그런데 불이 갖고 있는 게 아닙니다. 예. 노력을 해야죠. 노력을. 예. 그래서 일주일에 주말 강의 열 시간, 열 시간 해도 하루 두 시간만 해도 충분해요. 여러분들 또 빠른 배속으로 보잖아. 어? 김프로 말도 느릿느릿하게 하기 때문에, 예? 일 점 몇 배속으로 해도 충분히 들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욕심 부리지 말고, 예? 제가 하잖아요. 천 명 중에 한 명, 만 명 중에 한 명이라도 제 강의를 보고 깨우치는 사람이 있으면 저는 계속해서 강의를 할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열심히 좀 하십시오. 예.